나의 자녀야, 홀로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거라. 필요하다면 너는 혼자가 되어야 한단다. 불의에 타협하지 말고 진실을 말하거라. 현실에 순응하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침묵하지 말거라. 너를 낙오자 취급하고 급급하게 문제를 잠재우고 잠잠한 일상으로 돌아가려는 사람들에게 굴복하지 말거라. 다른 사람을 향한 따뜻한 시선과 타협할 수 없는 진실을 구분하거라. 혼자가 될 수밖에 없다면 기꺼이 혼자가 되거라. 너를 홀로 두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의 곁에 있다. 내가 선 곳에서 빛을 발하거라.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단다. 내가 너를 통해 강한 빛을 비출 것이고 어두움을 부끄럽게 할 것이다. 진실의 편에 서거라. 내가 너를 지켜낼 것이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